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충남 공주의 멋진 여행지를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백제오감체험관입니다. 백제오감체험관은 충청남도 공주시 고마나루길 삼십으로 찾아가시면 되는데요. 입장료는 없습니다. 백제오감체험관은 곰과 인간에 얽힌 전설이 내려오는 유서 깊은 명승지인 고마나루 명승길에 자리하고 있는데, 인근의 여행지인 송산리 고분군하고요, 국립공주박물관에서 눈과 귀로 배운 역사를 손끝으로 직접 체험할 수 있는 다양한 콘텐츠를 갖추고 있는 곳입니다. 백제오감체험관은 지하 일 층하고 지상 일, 이 층에 여덟 개의 테마관을 갖추고 있는데, 탁본 문양 체험이라든지 야광 스탬프 같은 오감을 자극하는 체험형 놀이하고요, 게임 프로그램을 설계해서 관람객이 자연스럽게 웅진백제의 문화의 역사를 배우고 즐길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내부에는 영상을 관람할 수 있는 쾌적한 공간도 마련되어 있고요. 보행 약자나 어린 아이들을 위한 유모차와 휠체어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웅진백제에 대해서 알아갈 수 있게 되어 있는데, 백제오감체험관에서 주목할 만한 공간은 일 층 로비에 자리한 공감의 창인데요. 소리와 터치로 색상이 변하는 이 층 높이의 압도적인 규모의 패널입니다. 그리고 건너편의 벽면에 프로젝터로 꾸며져 있는 공간인 창조의 창에서는 백제시대 유물을 크레파스로 예쁘게 채색한 후에 스캐너를 통해서 그래픽 매핑 영상으로 벽면에 띄울 수 있기도 하고요. 다음으로 교류의 창에서는 아이들이 공을 던져서 적을 쓰러뜨리는 양방향 인터랙티브 체험이 가능하기도 하고요. 놀이의 창에서는 탁본 체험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한켠에는 웅진백제 어린이 도서관이 자리하고 있는데, 쾌적한 도서관에서 책을 읽을 수도 있습니다. 그 밖에도 유아들을 위한 수유실도 정말 쾌적하게 잘 갖춰져 있어서 아이들과 같이 오기에 정말 좋은 곳이니까요. 이번 겨울방학에 공주와 어딜 가면 좋을지 고민이시라면 웅진백제 어린이 도서관에도 꼭 가보시기 바랍니다. 내용이 괜찮았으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저는 다음번에 또 멋진 공주 여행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